메트로 밴쿠버를 포함해 BC주 남서부 해안 지역에 금요일 폭우가 예상돼 주의가 요구됩니다. 캐나다 연방기상청은 16일 오후 3시 22분 발로 메트로 밴쿠버 전 지역에 대한 호우주의를 발령했습니다. 기상청에 따르면 16일 하루 종일 50mm에서 70mm의 강우량이 예상됩니다. 특히 호우사운드, 하우사운드, 나 북부 해안 산악지대에는 더 많은 비가 내릴 가능성이 높습니다. 폭우와 함께 시속 60km의 강풍도 동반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. 이에 따라 강물이 넘치는 등 도로에 물에 잠길 가능성이 높아 이에 대한 대비도 해야 합니다. 또 강풍에 나무가 넘어질 수 있어 집이나 도로에서 피해를 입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주정부가 발표했습니다. 심지어 비상대피를 위한 계획도 마련하라고 안내했습니다. 계곡과 같은 곳에 갑작스럽게 물살이 늘어날 수 있어 이런 장소도 회피해야 합니다. 도로에 15cm의 물이 차면 대부분의 승용차가 운행을 할 수 없습니다. 또 30.5cm의 물이 찬 도로에서는 차가 떠내려간다는 사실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. 만약 갑자기 물을 차 올라오면 차를 포기하고 빨리 지대가 높은 곳으로 피해야 합니다.